올해 이더리움 만 달러 간다! 시가총액 기준 이 위인 이더리움이 최근 매수세가 급증하면서 장중 삼천오백삼십 달러까지 치솟고 시가총액도 삼천칠백팔십억 달러 이상으로 넘겼습니다. 뉴욕 월스트리트의 투자 자문사죠. 펀드스트랫은요, 최근 문서를 통해서 암호화폐의 내러티브가 비트코인에서 이더리움으로 넘어가고 있다. 디파이와 디앱으로 옮겨가고 있다. 이렇게 말했고요. 지난해와 비교해서 새로운 금융 응용 시, 응용 시스템들이 급증을 하면서 이더리움의 네트워크 규모가 지속적으로 확대되고 있다면서 올해 이더리움 가격이 만 달러를 넘길 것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또 미국의 세인트루이스 연준은행이요, 디파이가 패러다임을 바꿀 것이다. 이렇게 말했죠. 투명한 금융 인프라 구축에 기여할 수 있다고 진단을 했습니다. 이에 시장의 관심은 고팍스 디파이 마켓에 집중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블록 테마 토크 주제는 바로 올해 이더리움 만 달러 간다. 수혜 코인이죠. 디파이 사 종, 스시스왑, 컴파운드, 일인치, 옥시젠.
네.
네, 요즘 고팍스 디파이 마켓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아, 예. 일단 뭐 디파이 자체가 살짝 엔에프티에 밀리는 듯 싶더니 다시 또 살아나고 있는 추세고요. 이 산업이 살아나고 있고, 고팍스 같은 경우에는 어, 바로 좀 화면을 좀 보시면은 어, 그 디파이라는 섹션을 따로 만들었어요, 거래소에서.
네. 네.
그래서 거기서 우량 디파이 코인들이 많이 상장이 돼 있는 상황이고, 어, 그런 상황에서 최근에 또, 어, 여러 코인들이 추가적으로 상장을 했죠.
네.
그래서 거래소에서, 거래소에서 이렇게 좀, 어, 바이낸스 같은 경우에는 뭐 외국 거래소니까 실명 얘기하면 그 섹터를 이렇게 다 나눠서 구분을 잘 해놨어요. 그래서 고팍스에서 이렇게 그 디파이 마켓 예, 섹터 자체를 관리를 하고 계속 추, 새로운 디파이 코인을 상장하고 있는 것은 국내, 국내 투자자분들, 어, 뭐 선택의 폭을 넓히는 면에서 아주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고팍스 디파이 마켓이 있습니다. 열 가지 중에서 한 번씩 살펴볼게요. 첫 번째는 스시스왑인데요. 최근 탈중앙화 암호화폐 거래 프로토콜이죠. 유니스왑이 스시스왑 엘피를 유니스왑 브이쓰리로 이전할 수 있는 migrator를 출시할 것이다. 이렇게 보는 전문가들이 있었습니다. 스시스왑은 좀 호재가 많은 것 같아요. 매매 전략 한번 짚어주시죠.
아, 예, 그렇죠. 그 지금 주간 보고서에서 그 launchpad 플랫폼 미소를 출시할 예정으로 되어 있고요. 어, 미소는 그 허가가 필요 없는 토큰 발행 플랫폼이고 누구나 자유롭게 자신의 토큰을 발행할 수 있다. 어, 그리고 어, 긴자의 한 스시집, <laughs> 예, 어, 뭐 일본이겠죠.
네, 이게 너무 재밌어요.
예, 뭐 스시집이니까 또 스시스와 <laughs> 예, 스시를 결제를 하기 시작했고, 뭐 제미니 거래소에도 상장이 된 상태다.
네.
그렇게 정리를 하고요.
네.
어, 차트를 보시면 예, 어, 지금 고팍스에서 상장된 지는 얼마 안 됐죠. 예, 얼마 안 돼서 지금 차트가 길진 않은데 지금, 음, 보시면 한번 그 위로 윗꼬리를 길게 달았다가 내려온 상황이에요. 길게 달았다가 내려온 상황이고, 이 전저점은 예, 지금 일봉으로 보고 있는 거고요.
네.
전저점은 어, 한화 원화 기준으로 한 천이백 원 정도 되네요. 예, 천이백 원 정도 된다고 보고, 지금 이틀 전에 이렇게 길게 한번 올라가려고 했다가 떨어진 상황이기 때문에 바로 매수하시기보다는 저는, 어, 천이백 원대 초중 초반을 그냥 보수적으로 보면 그냥 천이백 원 기다리시거나, 어, 그냥 조금 그냥 중립적으로 보면은 뭐 천삼백 원대에서 천사백 원대 정도에 매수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고팍스 DeFi 마켓 열 종 중 두 번째는 컴파운드입니다. 최근 핫한 코인이죠. 컴파운드는 암호화폐 은행인가요? 이, 이자도 주고 대출도 해주는데요. 이천십팔 년 구월 컴파운드 mainnet 출시 이후 꾸준히 상승하고 있는 코인입니다. 컴파운드는요, 사용자가 암호화폐를 예치하면 이자를 받을 수 있게 하는 디파이 대출 프로토콜인데요. 암호화폐 컴파운드는 컴파운드 네트워크의 중요한 문제를 해결하는 거버넌스 토큰입니다. 매매 전략 한번 짚어볼게요.
예, 어, 암호화폐를 그냥 가지고만 있으면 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죠. 물론 가격이 오르면은 내가 수익은 보는 거지만, 그래서, 어, 컴파운드는, 컴파운드는, 어, 암호화폐를 예치하고 뭐 이자를 받고 그런 대출을 해주고 이런 플랫폼이고요.
네.
어, 음, 지금 플랫폼, 컴파운드 플랫폼 거버넌스 토큰의 보유자는 컴파운드 주요 이슈에 대해서 직접 그 제안에 참여를 할 수 있어요. 뭐 투표를 할 수도 있고, 그리고 그 컴파, 지 컴파운드의 그 풀, 예, 대출 풀 운용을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도, 어, 관여를 할 수 있고, 그래서 사용자의 참여를 적극적으로 유도하고 있는 플랫폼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음, 그렇군요.
그리고 매매 전략은, 어, 차트를 보시면요. 예. 일단 저희가 지금 고팍스 쪽의 디파이 마켓을 소개하는 시간이라서, 어, 고팍스 차트를 보고 있는데, 사실 상장된 지가 얼마 안 돼서 차트가 다 짧아요. 그래서 전체적인 흐름은, 어, 뭐 달러 차트 항상 참고하시고요.
네.
지금 현재 기준으로 보면, 현재 기준으로 보면은 지금 사월 초 그리고 사월 십오일 이때 다 윗꼬리가 너무 길게 <laughs> 올라가려다가 지금 떨어지고 올라가려다가 떨어졌는데, 이게 아마, 음, 한국 차트라서 지금 이렇게 왜곡이 생긴 것 같아요.
네.
생긴 것 같고, 따-, 정확한 건 달러 차트를 참고하시고요. 지금 최근 상황만 보면 점진적으로 우상향하고 있는 추세다. 예, 그렇게 볼 수 있고요. 이 컴파운드 같은 경우에 지금 매수를 고려하시는 분들은 제가 볼 때는 처음에 말씀드렸던 스시스왑보다는 약간 상황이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런가요?
예, 그래서, 어, 제가 볼 때는 뭐 팔, 구천 원 사이에서 매수를 하시거나, 어, 그런 전략을 뭐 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가격에서 산다고 하면, 어, 원화 기준으로 보면 바로 또 round figure가 위에 있긴 하죠. 예, 그럼 만 원, 만 원 부근에서는 조금 파시는 전략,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고팍스 DeFi 마켓 열 개 중 세 번째는 일인치입니다. 전자지갑을 탈제, 탑재한 아이오에스용 디파이 앱을 출시했죠. 디파이 거래소인 일인치가 또 아이오에스 전용 전자지갑 앱이죠. 일인치 월렛을 출시했는데요. 일인치도 한번 매매 전략 부탁드립니다.
예, 일 인치는 뭐 일종의 디파이 가격 비교 시스템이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사용자가 특정 토큰의 교환을 원할 때 다양한 거래소에 상존하는 그 유동성 풀들, 예, 디파이 유동성 풀들을, 어, 검색을 해서, 예, 최적의 조합을 뭐 제공하고 뭐 그렇게 해서 거래를 잘 편하게 효율적으로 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플랫폼이고요. 어, 지금, 음, 최근에 월렛을 출시했어요. 그래서 일 인치 월렛은 보안이 강화된 암호화폐 전자지갑에 일 인치 거래소, 거래소까지 탑재돼 있는, 웹버전 거래소까지 탑재돼 있는 지갑이고, 어, 이더리움 바이낸스, 이더리움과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을, 어, 둘 다 지금 네트워크를 사용하면서, 어, 뭐 교환도 해주고 뭐 전송이라던가 알람이라던가 뭐 그런 것들을 제공하는, 예, 플랫폼으로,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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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얘기할 수 있습니다.
네.
<laughs> 그리고 차트를 보시면요. 예, 일 인치는 지금 차트를 보시면 일단 이 윗꼬리 자체는 지금 다 그 고팍스에서 상장한 지 얼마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어, 이 윗꼬리도 큰 의미는 없을 것 같아요. 큰 의미는 없을 것 같고, 지금 보시면, 어, cup and handle이죠.
네.
예, cup and handle이라고 볼 수 있고, 컵에 커, 제가 그 몇 번 말씀드렸지만 핸, cup and handle에서는 핸들에서의 거래량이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예, 모양 자체가, 모양 자체가 뭐 cup and handle이 나온 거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핸들에서요?
이 컵에서, 컵 밑바닥에서의 거래량보다 핸들 부근에서 거래량이 더 많아야 더 치고 갈 확률이 높은 거예요.
아, cup and handle을 그렇게 보는 거군요.
네. 네, 그렇고요. 그래서 이쪽 부분에서, 어, 핸들 모양이 완전히 나오진 않았지만 뭐 이 정도면 cup and handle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여기서 좀 거래량이 이쪽 거래량보다 이쪽 거래량이 더 많죠?
네. 네, 맞네요.
예, 그래서 뭐 이렇게 치고 올라가는 추세를 만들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일 인치는 지금 정도 자리에서 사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해요. 예, 그리고 지금 사면은 전저, 전 고점은
네.
뭐 팔천삼백 원 정도 되겠죠. 그리고, 어, 그 위로 가면 또 만 원이 기다리고 있다.
네.
그래서 지금 사면 만, 지금 산다, 사신다고 하는 분들은 사실 여기서 파시는 것보다는 그래도 뭐 구천 원에서 만 원 사이에, 어, 단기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는 그렇게, 어, 매도를 하시는 게, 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매매 전략까지 살펴봤습니다. 고팍스 DeFi 마켓 열 종 중 네 번째는 옥시젠입니다. 최근에 에프티엑스에서 아이이오로 옥시젠이 상장이 됐었는데요. 옥시젠은 솔라나 블록체인 기반의 새로운 생태계, 생태계 프로젝트입니다. 옥시젠도 매매 전략 한번 살펴볼게요.
예, 얼마 전에 뭐 나와, 얼마 전에 그 아이이오하고 에프티엑스에서 아이이오라는 건 그 거래소에서, 어, 거래소 주관으로 판매를 진행하는 거죠.
네.
아이씨오는 그 자체 개발사, 발행사가 뭐 그런 판매를, 음, 주관하는 그런 것이고, 어, 아이이오는 거래소 통해서 판매를 냈다, 판매가 됐다. 그래서, 어, 지금 에프티엑스 자체가 바이낸스가 직접 투자를 했어요. 그리고 거래량도 잘 나오고 있는 거래소고요.
네.
어, 솔라나 기반으로, 음, 만들어진 프로젝트다, 옥시젠은. 그리고 솔라나가 그 최근에 좀 핫합니다.
네, 그렇죠.
이더리움을 이기겠다고 나온 프로젝트인데, 어, 지금 추세를 보면 괜찮아요.
이더리움 클래식과 좀 경쟁자 느낌으로 이해해도 될까요?
이더리움 클래식하고 뭐하고요?
솔라나하고요. 아니면 이더리움하고 비교하는 게 더 편할까요?
아, 사실 그 이더리움 클래식은, 어, 이더리움 클래식도 플랫폼이긴 한데 그 사실상 뭐 대비 없어요.
네. 아,
생태계가 뭐 거의 없는 상황이고, 어, 지금 최근에 뭐 일부에서 말씀드렸듯이 가격은 좀 올랐지만 아, 저는 뭐 그렇게 장기적으로 유망하게 <laughs> 보고 있진 않고 <laughs> 솔라나는, 어, 여러 가지 기존 블록체인 플랫폼들의 문제를 지금 다 해결한 상태에서 나왔어요.
어, 그렇군요.
수수료도 뭐 거의 없다. 어, 그런 프로젝트에서 지금, 어, 그러니까 옥시젠이 솔라나 기반인 거죠.
기반으로 한 거죠.
예, 기반인 거고, 어, 그렇기 때문에 솔라나 기반, 솔라나 프로젝트에서 각 섹터별로, 어, 선두권에 있는 프로젝트들은 좀 공부하실 필요가 있어요.
네.
예, 그 중에서 하나가 옥시젠이다.
네.
그렇게 생각하고요. 차트를 보시면 옥시젠은 사월 십일일부터 쭉 떨어졌죠. 예, 쭉 떨어졌는데 떨어질 때도 항상 파동은 있습니다. 예, 일, 이, 삼, 사, 오.
삼 파까지, 오 파까지 있었군요.
예, 그렇죠? 일, 이, 삼, 사, 오 다음에, 어, 또 하락, 하락 삼 파, 하락 삼 파니까 떨어진 입장에서는 상승 삼 파가 되겠죠.
네.
이 정도까지 마무리를 하고, 어, 여기서 또 다시 싸우고 있네요. 지지선은 딱 나왔어요. 지지선은 이 가격입니다.
네.
지금 가격이 삼천칠백 원이고요. 지지 가격은 어, 일봉 기준으로 보면 삼천육백 원 정도다.
네.
그렇다고 하면 뭐 얼마 차이 안 나요. 그렇다고 하면 지금 조금 뭐 이 코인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조금 사셔도 괜찮다. 그리고 솔라나에서 어, 나름 솔라나 그 생태계를 대표하는 프로젝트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솔라나 자체에서도 좀 그 여러 다른, 다른 플랫폼들과 협업이 가능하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그 소개해드린 그 네 개 중에서는 저는 이 옥시젠이 좀 고르라면, 예, 어차피 고, 고르라고 하실 것 같으니까 <laughs> 미리 <laughs> 고르라면 어, 옥시젠이 어, 가장 성장 가능성은 어, 좋지 않나 뭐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laughs> 안 그래도 여쭤보려고 그랬어요. <laughs> 네. 아, 이제 여쭤보지 않아도 미리 말씀을 해주시는군요.
예, 예, 뭐 어차피 골라.
그 방금 차트를 보면서 궁금했던 거 짧게 물어보고 싶은데요.
<laughs> 예, 예,
하락 삼 파, 뭐 상승 오 파 이런 거를 보는 기준이 일봉인지 아니면 시간봉인지 상관없는 건가요?
예. 아, 그거는 뭐 자기 매매 전략에 따라 다른 거죠.
아, 장기 투자냐, 스캘핑이냐.
예, 제가 뭐 scalping이면 분봉으로 파동을 보는 거고, 뭐 스윙 트레이더면 일봉 기준으로 뭐 보는 거고, 장기 투자자면 어, 주봉, 월봉 기준으로 보겠죠?
네. 네.
예, 그거는 뭐 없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근데 제가 단타를 하더라도 뭐 월봉, 주봉, 일봉은 체크하고 분봉 보면서 단타를 하는 거다. 예.
네. 오늘 고팍스 DeFi 마켓 사 종 살펴봤습니다. 스시스왑과 컴파운드, 일 인치 옥시젠까지 살펴봤고요. 저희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아울러 본방송에서 제공하는 정보는 투자 판단의 참고 자료일 뿐 특정 자산 가치의 상승 또는 하락을 보장하지 않는다는 점 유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는 내일 다시 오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성투하세요.